예천 삼강주막 인근에 막걸리를 빚어내는 가공공장이 문을 열었습니다. 삼강주막 막걸리 가공공장이 사 일 마을 주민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장식을 가졌습니다. 막걸리 가공공장은 총 사업비 칠억 원, 이백삼십삼 제곱미터 규모로 준공됐으며 삼강주막 영농조합법인이 삼강주막주, 삼강처녀뱃사공이라는 두 종류의 상표를 달고 시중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주요 판매처는 예천농협 하나로마트, 이마트, 홈마트 등에 판매할 계획이며 삼강주막을 찾아오는 관광객에는 선물용으로 무인 판매대에서 판매하고 앞으로 다른 지역에도 새로운 판매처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. 오늘 전국에 구름 많겠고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가 드리워지겠습니다. 오후부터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고농도 미세먼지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돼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바깥 활동하실 때 마스크 착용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에서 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